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공매도 재개 직전 대차잔고 육십육조 발생 AI 로봇 이 종목만큼은 반등합니다. 사월이 오기 전에 꼭 매수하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텔레그램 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주요 뉴스들과 관련된 종목들을 싹 다 정리를 해서 시장에 있는 이천 개, 삼천 개 종목들을 이십 개, 삼십 개로 압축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들의 눌림목 매수 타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방향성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하는 종목들의 공통점들을 분석해서 우리가 추후 급등주를 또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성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 수급들의 추적을 통해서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솔루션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 두 권도 여기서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창 상단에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 터치하시고 그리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도가 이제 재개 직전이죠. 그래가지고 주식 대차 거래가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하루 만에 삼억 주가 체결이 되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공매도를 하면 증시가 또 크게 급락을 하겠구나, 많은 분들이 어, 우려를 하고 계신데 어떠한 상황인지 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월 이십구일에 사람들이 공매도를 준비한다고 주식을 삼억 주나 빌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빌려진 주식, 그러니까 대차잔고죠. 대차잔고는 총 이십억 주고 금액으로는 육십육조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육십육조 원이라는 금액이 공매도에 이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주식을 많이 빌렸는가 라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삼성전자라든지 삼성중공업이라든지 티웨이홀딩스라든지 이런 주식들을 많이 빌렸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쪽으로 해서 가장 많이 빌렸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분위기를 보면 공매도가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 일단 뉴스나 언론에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하락할 것이다 라고 겁을 주고 있잖아요. 유튜브도 그렇고. 그래서 다들 지금은 걱정하는 분위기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이러한 여파들이 좀 파급력이 좀 있으면서 지금 예탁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증권사에 맡기는 돈을 예탁금이라고 하는데 그 예탁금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용잔고도 줄어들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간 공매도 이슈가 시장을 좀 얼어붙게 만드는 그런 이제 촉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현재 우리나라의 증시 상황이 과연 어떠냐. 심리적으로 딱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도 그렇고 외국인들도 봤을 때도 그렇고 우리나라 시장은 다른 나라들보다 조금 더 최근 들어서 많이 급락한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표를 보시면 왼쪽 표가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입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 지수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차트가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마켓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까 신흥국 지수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한국의 그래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한국은 삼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근데 이머징 마켓은 신흥국 마켓입니다. 일 점 팔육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그러니까 신흥국 대비해서 우리나라가 근 두 배 이상 낙폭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흥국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두 배 더 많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최근의 하락은 우리나라 내부적 불확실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주요 심리지표인 에이디알 지표를 보셨을 때도 일단은 어 십이월 달을 보시면 칠십 밑이잖아요. 그쵸? 이때는 이제 증시의 저점이 어느 정도 잡혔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래요. 삼월 달에 에이디알 지표가 지금 칠십 밑으로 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과열 구간이 아니라 침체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과열 구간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지, 침체 구간으로 들어갔을 때는 굳이 조심할 필요가 있는가. 악재가 나오고 그리고 불확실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베팅의 기회를 계속적으로 늘려가지고 다시금 시장이 과열 구간으로 갔을 때 수익을 취하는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리나라 현재 심리지표로 봤을 때 에이디엘 지표가 생각보다 침체 구간이고 우리나라가 신흥국보다는 더 큰 낙폭으로 빠져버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조금 베팅을 어, 해봐도 될 만한 그러한 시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공매도가 시작이 되면 주식이 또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앞서서 항상 다양한 영상에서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한국 시장은 유독 이 선반영이라는 부분에 좀 민감하게 이 종목들이 반응을 하죠. 악재도 그렇고 호재도 그렇고 미리미리 반영한 게 많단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가 신흥국 시장보다 더 크게 빠졌잖아요. 그중 첫 번째 이유가 공매도라고 생각합니다. 공매도라는 그 불확실성이 시장을 하락시킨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매도가 직접적으로 시작하는 그 시기부터는 어느 정도 시장이 저점이 잡히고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매도 재개가 과거 공매도와 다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과거에는 기관들과 우리 개인들이 공매도를 할 때 조건이 달랐어요. 기관은 무차입 공매도가 가능했다고. 그러니까 불법 공매도를 많이 많이 했다 이것입니다. 근데는, 근데 이제는 어, 둘 다 개인이 됐든 기관이 됐든 구십 일 안에 빌렸던 주식을 갚아야 하고 담보 비율도 똑같이 맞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구십 일 안에 갚아야 되는 거. 옛날에는 그냥 기간이 무제한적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딱 구십 일이라는, 구십 일이라는 기간이 정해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정말 좀 다행스럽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불법 공매도를 감시하는 시스템도 새로 만들어졌고, 이 시스템이 불법 공매도를 구십구 퍼센트까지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걱정이죠. 일 퍼센트 이거 놓치면 어떡하나. 항상 일 퍼센트에서 뭔가 문제가 터지는데, 야, 이 일 퍼센트를 놓치는 게, 예, 이게 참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재개를 하면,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엠에스시아이 어, 신흥국 시장으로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랑 선진국 지수를 봤을 때 외국인들이 딱 봤을 때 신흥국 시장보다는 선진국 시장으로 훨씬 더 많은 금액들을 베팅하고 특히 장기성 자금을 많이 투입을 하는 모습들이 많이 포착됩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신흥국 시장에서 계속 놀 수 있었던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정황들이 있지만 하여간 금융시장이 굉장히 좀 이제 후지, 좀 후진국스럽기 때문에 선진시장을 못 가는데, 앞으로 뭐 상법 개정을 한다든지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불법 공매도라든지 또는 공매도 시장에서의 좀 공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된다면 그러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시장으로 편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나라 채권도 지금 신흥국 채권에서 선진국 채권으로 넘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채권 시장 쪽으로 해서 외국인들의 투자 비중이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이 엠에스시아이를 추종하는 그 금액만 해서 거의 일경이 넘어가요. 거의 경단위입니다. 조단위가 아니에요. 경단위 금액이 이 엠에스시아이 지표를 추종을 하기 때문에 그 패시브 자금이라고 부르죠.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시장으로 유입이 되기 위해서는 그래도 공정한 공매, 공매도 시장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공매도를 다시 재개했을 때 외국 투자 자금들이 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환율도 안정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나름 그래도 어, 긍정적인 부분이라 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언론에서 얘기하는 공매도에 대한 불확실성은 개인 투자들을 털기 위한 아, 그런 장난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반응한다는 것은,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 시청자분들의 어, 매수 기회로 보셔도 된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쪽으로 우리가 투자를 좀 해봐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저는 로봇 말고는 아직까지는 어, 그렇게 괜찮은 투자 대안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것이, 어차피 시간을 투자해서 성장하는 산업이나 그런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공매도를 하든 상법 개정을 하든 뭐든 하든 무슨 걱정이 있겠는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품 수명 주기 이론을 딱 봤을 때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그러한 산업의 종목들만 잡으면 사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다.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근데 가장 시간을 투자했을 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분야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로봇이 유일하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손정의도 미국에다가 AI 로봇 산업단지를 짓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규모가 무려 천사백칠십 조라고 하면 거의 뭐 천오백조 원 되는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장은 사람이 거의 필요가 없는 스마트 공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뭔가 이제 제품을 만들 때 사람이 계획하고 사람이 지시하고 사람이 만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에이아이가 생산 계획도 짜고 로봇들이 일을 스스로 하게끔 그렇게 명령 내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혼자서 공장이 뚝딱뚝딱 돌아가는 것이죠. 핸드폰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에어컨도 만드는 그런 공장이 이제는 미국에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소프트뱅크도 하고 있죠. 오픈 AI, 오라클, 폭스콘 이런 회사들과 지금 협력을 해서 미국에 천사백칠십조 원이나 되는 돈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왜 하필 미국이냐? 관세 때문이죠. 네, 지금 트럼프가 미국으로 빨리 돈 싸들고 공장 지으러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많은 어, 다국적 기업들이 지금 현재 어, 미국으로 어, 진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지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다 로봇 쪽을 중심 삼아서 투자를 하고 그리고 성장을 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로봇 산업은 웬만해서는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사기업들만 로봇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각국 정부들도 지금 로봇 쪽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향후 십 년, 이십 년 뒤에 미래 먹거리라는 것을 관료들도 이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을 보시더라도 로봇 굴기다 해가지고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는 업체들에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펀드를 만들어서 투자를 한다 이러기보다는 그냥 정부 자체에서 그냥 너네는 커라라고 그냥 정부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재들도 많이 확보가 되고 계속적으로 산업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로봇은 거의 지금 중국이 일 등이라고 해요. 네, 아무리 미국의 로봇 회사들이 날고 기어도 이 중국의 로봇 기술은 아직까지는 따라잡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론 머스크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뭐 현대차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계속 미국 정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미 미국은 중국의 로봇 주도권을 뺏겼기 때문에 빨리 미국 기업들의 국가 자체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어? 도움을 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지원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이 로봇 쪽에 또 투자하는 분야들을 생각해 보면, 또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많은 자금들을 투입을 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굉장히 크게 발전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중국은 가만히 있을까요? 이번에 중국 발전 포럼이다 해가지고 어, 중국 정부에서 또 다국적 기업들의 수장들을 또 불렀단 말이지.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랑 뭐 에스케이 뭐 사장이랑 그 다음에 뭐 페덱스, 블랙스톤, 그 다음에 스탠다드 차드, 그 다음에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사노피, 아람코, 머스크, 이케아 이런 수많은 다국적 기업들의 수장들을 불러놓고 우리 중국에다가 투자를 해라. 어, 우리 중국에서 너네들 하는 거 팍팍 밀어줄 테니까 적극적으로 투자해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계속 다국적 기업들이 본인들의 국가들에서 공장을 짓고 투자하도록 계속 유치를 하고 있어요. 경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향성이 딱 정해져 있는 로봇, 로봇 쪽으로 여러분들이 어, 투자 시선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로봇 시장이 뭐 성장하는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더라도 시장 규모가 무려 일경이 넘어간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연간 성장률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성장률이. 어차피 로봇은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예, 그런 가장 중요한 투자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대체 우리가 그 로봇 쪽으로 해서 어떤 종목들을 눈여겨보셔야 되고, 지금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우리 시장이 지금 이렇게 빠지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매수 타점에도 지금 슬슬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현재 차트 흐름이나 종목들의 흐름들을 잘 살펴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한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정도 어, 좀 차트 흐름을 볼 텐데, 뭐 여러분들이 아, 이 정도 흐름이면 많이 빠져서 매수할 만 하겠구나. 그러면 이제 소액으로 분할 매수를 어, 점진적으로 해보는 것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종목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어, 두산 로보틱스라는 어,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뭐 협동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이 협동 로봇 관련주로 해서 좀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죠. 네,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 어, 좋은 흐름이 좀 이제 나오는 예, 그런 이제 분위기인데, 음, 두산 로보틱스를 한번 보시면 과거에 좋은 흐름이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상승을 했다가 예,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런데 이 종목의 과거 공통점들을 우리가 한번 찾아봤을 때 일단 요 파란색 라인을 때리는 자리 또는 이탈하는 자리에서부터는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공통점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한두 차례 더 빠져가지고, 자, 여기서 만약에 자, 한두 차례 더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된다면, 또다시 파란색 라인을 때리게 된다면, 그러면 다시금 이렇게 반등을 하지 않겠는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란색 라인을 때리면 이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은 웬만하면 검은색 라인을 때리더라. 그래서 이번에도 파란색 라인 마, 만약에 한번 때린다면 어, 검은색 라인 한번 때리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두산 로보틱스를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어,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삼월 십삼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개인들이 굉장히 매수를 많이 했어요.
사모펀드도 팔고 연기금 뭐 다 파는 분위기였는데 어제 어제 연기금이랑 투신이 들어왔습니다. 기관계가 거의 뭐 이십 일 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말은 만약에 여기서 기관계가 연속으로 매수하는 흐름이 나타난다. 그러면 또다시 반등을 해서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 파란색 라인에 때렸을 때 기관계 매수세가 들어오는 분위기가 반등하는 추세 부분에 있어서 가장 긍정적인 흐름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위기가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여기서 한두 차례 정도 더 하락을 한다. 그때는 이제는 매수를 해도 될 만한 자리다. 빠질 때 개인들만 쭉 사잖아요. 그쵸? 영 점 일육 퍼센트 빠지죠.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점 육삼 퍼센트, 칠 퍼센트 빠지. 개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지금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개인들 매도 물량 나올 거예요. 언론에서 개인들 매도하라고 공매도 하면 다 죽는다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 물량 누가 받아먹냐? 외국인들이나 투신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애들 받아먹는다고. 그때가 저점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두산로보틱스 어, 좀 매수를 해볼만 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뭐 여기서 한 차례 더 하락을 하는 요 자리 한 오만 천 원, 오만 천 원 라인 밑으로 해서 한 오만 원 라인 요 영역에서 한번 어, 진입을 해보셔도 되겠다. 이렇게 어, 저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으로는 어, 자, 에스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피지도 이천이십삼 년도 해서 좋은 흐름이 나왔었죠. 요렇게 강한 흐름이 나왔다가 뭐 이천이십사 년도는 한 번도 상승을 한 적이 없어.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오면서 로봇주 좋은 흐름 나오면서 상승했다가 또 많이 밀렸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피지 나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제서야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들어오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부터는 매수를 하셔도 되겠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요 최저점, 어, 파동이 나오기 전 최저점 자리와 현재 저점 자리를 사등분선 이렇게 끄어 보니까 나름 그래도 매수를 할 수 있는 요 라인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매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 이만 천오백 원 첫 번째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만 오백 원, 그 다음에 만 구천 원, 딱 요 라인, 요 영역에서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신다면 분명히 어, 좋은 결과가 좀 있지 않을까, 요런 식의 어, 흐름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데서 잡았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개월, 삼 개월 만에 좋은 수익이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지는 자리들을 공략하셔야 된다니까. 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급 흐름을 보시면, 자, 빠지는 와중에서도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은 외국인들이 많이 건드리는 종목이에요. 보시면 이월 말경에 자, 육 퍼센트가 빠지죠. 외국인들이 매수합니다. 빠질 때 영 점 오 퍼센트 빠지죠. 외국인들이 삽니다. 자, 빠질 때 보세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사줘요. 계속 외국인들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빠져도 외국인들이 사고, 여기서 연속으로 계속 빠지는데도 외국인 매수세가 계속 들어옵니다. 최근에도 그래요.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빠지는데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괜찮은 종목이란 얘기예요. 음, 일정 구간의 저점을 잡으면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란 것입니다. 재무적 흐름을 봤을 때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어, 계속 실적이 적자 나는 흐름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에스피지도 자, 가격 전략 잘 잡아드렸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에스케이에서 저 지분을 갖고 있는, 아, 그러한 이제 회사입니다. 자, 유일로보틱스도 고점 대비해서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괜찮은 흐름이고, 요런 자리들에서는 어떻게 공략이 들어가느냐, 음, 요 자리 이탈하면 한 오만 삼천오백 원 자리거든요. 오만 삼천오백 원 자리 이탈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도 된다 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끄어보면 가장, 어쩌면 가장 적절한 자리는 요 구간이 될 수가 있겠네요. 한 사만 팔천 원 자리인데, 이 사만 팔천 원 자리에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사만 팔천 원 자리에서 공략을 하셔도 되고, 나는 조금 이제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오만 삼천 원 자리에서, 어, 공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이제 사만 원 요 자리, 요는 일 차, 이 차만 하셔도, 어, 충분히 괜찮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시장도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어요.
그 스마트 팩토리를 겨냥하는 종목이 바로 유일 로보틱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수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뭐 재무적 흐름 수급 봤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네, 외국인들이 매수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요렇게 요런 종목들은 또 빠르게 반등할 수 있으니까 특히나 증시가 반등을 했을 때 빠르게 어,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 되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종목들을 좀 봤느냐. 일단은 유일 로보틱스랑 그 다음에 두산로보틱스, 그 다음에 에스피지, 이렇게 어, 세 종목 한번 어, 알아봤고요. 어, 일단은 어, 이렇게 종목들 한번 보시고 음, 로봇주들 향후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텔레그램 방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시장의 많은 데이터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각화시켜서 공통점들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좋은 매매 할 수, 할 수 있도록 솔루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중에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어, 입장하시면 되겠고, 입장 방법은 댓글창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댓글창 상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급등의 가속도라고 전자책 또 제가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